야옹아, 새끼 난 것 같은데 배가 부르죠? 야옹이가 여기서 대부분 살고 있구만. 들고양이 네로 새끼가 또 똑같은 게 있죠. 요즘 안 보인다 했더니 윗집에서 이렇게 그늘에서 지내고 있습니다. 네로야, 여기 봐봐. 아, 눈이 그냥 반짝반짝 빛나네. 네로야, 졸리냐? 새끼를 낳은 것 같습니다. 또 젖이 청 늘어진 거 보니까 새끼를 낳습니다. 네로가 새끼도 두 배는 난 것 같은데 하여튼 폭우를 잘 견디고 그늘에서 졸린지 눈을 깜빡깜빡하고 있는 네로입니다. 야, 네 새끼들 어디 갔냐? 아, 이거 새끼가 또 새끼 난 거 아니야? 하여튼 들고양이들 새끼를 아주 자주자주 낳습니다. 엄청나게 숫자를 불려가고 있는 검은 고양이 네로입니다.